자, 육백칠십칠 번 되겠습니다. 육백칠십칠 번. 자, 방정식. 자, 사 차 방정식이죠. x 네 제곱, 마 x 세제곱, 마 x제곱, 마 사는 영의 네 근. 네 근을 A, B, 아, A와 B와 C라고 하겠답니다. 그랬을 때, 다항식 그 피엑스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P에다가 A와 B와 C와 D를 대입한 결과를 다 더하라는 거죠. 됐습니까? 근데 여기 이제 대놓고 이제 보이는 부분이 하나 있어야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그럼 이게 어떻게 됩니까? x제곱 괄호, x제곱 괄호, x 네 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그리고 마이너스 x 이렇게 대놓고 보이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어, 요 위에 거에 근이 얘라고 했으니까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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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대입해서는 영이 되겠죠. 그러면은 자, 피에이가 되면은 얘가 뭐가 되든 얘는 영이 되겠죠. 이거랑 똑같은 형태니까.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기 마이너스 A가 되겠고요. 피비는 마이너스 B가 되겠고, 피씨는 마이너스 C, 피디는 마이너스 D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구하라는 얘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 이게 지금 됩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는데 여기서 이제 그 서술형일 때와 그 다음에 이제 단답형 내지는 객관식일 때로 이제 구분해서 좀 가겠습니다. 뭐냐면은 사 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는 따로 배운 적이 없습니다. 물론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있어야 되고요. 무슨 소리냐? 자, 잠깐만 좀 하겠습니다. 옆에서. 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고 한 걸 알파 다른 걸 베타라고 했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얘분의 얘인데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에이분의 b, 알파 베타는 얘분의 얘인데 부호 안 바꿔서 에이분의 씨가 됩니다. 그런데 자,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는 영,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어, 얘분의 얘인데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에이분의 b, 그 다음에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얘분의 얘인데 부호 안 바꿔서 에이분의 c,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는 얘분의 얘인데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에이분의 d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지금 요 둘 가지고 규칙을 충분히 뽑을 수가 있는 건데 무조건 최고차항은 전부 다 분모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하나짜리, 하나씩, 하나짜리, 둘짜리, 하나짜리, 둘짜리, 셋짜리 요게 바로 이제 뒤에 나오는 얘네들이 이제 뭐가 됩니까? 분자가 되고요. 됐습니까? 하나짜리 부호 바꾸고요. 둘짜리 부호 안 바꾸고요. 셋짜리 부호 바꾸고요. 근데 이게 이 차, 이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에서 이제 적용되는 건데 이게 뒤에도 쭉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들. 사 차 방정식에도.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뭐가 되냐면은 그래서 이제 답, 바로 답을 뽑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어, 요걸 기준으로, 요걸 기준으로, 요걸 기준으로 어, A뿔, B뿔, C뿔, D는 얘분의 얘인데 부호 바뀝니다. 그럼 뭐가 됩니까? 일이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결국에 얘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로 뽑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갑니까? 근데 만약에 이제 서술형이다, 이게 배운 적이 없다, 사 차 방정식 근과 계수 관계 언제 배웠냐 라고 한다면 방법은 이거를 이제 몇 차로 끌어내리는 방법, 어, 삼 차로 끌어내리는 방법 말고는 없을 겁니다. 뭘? 자, 자, x 네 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입니다. 자, 사 차 방정식 일단은 이게 몇 차로 끌어내려야 됩니까? 삼 차. 그러려면 뭐 되는 값, 영 되는 값 빨리 찾아야 되죠. 영 되는 값 찾아야 되는데, 그래서 x는 이랍니다. 그게. 이 대입하면은 십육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에서 빵이 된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얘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 어, x 마이너스 이라는 괄호 하나가 있고요. 는 영. 요 뒷부분은 이제 뭘로? 이제 조립제법으로 좀 찾아야 되겠죠. 일, 마일, 어, 마일, 영, 마사. 왜? 일 차 비었으니까. 그리고 영 되는 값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이, 사, 빵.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한 근이 이인 건 알고요. 그래서 뭐, 뭐 A, B, C 중에 아무거나 뭐 이라고 하고, 그럼 나머지 그냥 뭐 B, C, D로 하겠습니다. 뭐 문제 풀이 과정이랑 동일할 겁니다. 그러면 B뿔, C뿔, D는 B뿔, C뿔, D는 얘분의 얘인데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이. 이거는 쓸 수 있죠. 왜? 이게 지금 이 차, 아니, 삼 차 방정식 근과 계수니까. 그러면은 이뿔, B뿔, C뿔, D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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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더하면은, 더하면 일이 되니까, 일이 되니까 얘는 이제 뭐가 됩니까? 마, 이, 마, B, 마, C, 마, D. 그래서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처리해도 됩니다. 근데 어, 중요한 거, 요거 알아두면은 최소한 답을 미리 알고 짜 맞출 수도 있습니다. 서술형 답을. 그러니까 요 방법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